거의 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호성입니다. Hi Awesome Crew. 제가 이비에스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영어 관광 통역 안내사로서 여행 준비부터 여행 현지에 가서 쓸 수 있는 아주 basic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영어를 같이 배워나가는 그런 강의예요. 총 이 회분이 나갈 거고 오늘 즉 칠월 이십팔일부터 이 주간 방영이 됩니다. 제가 나오는 모습 올려도 되나요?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요?
방해하지 마세요.
사인해주세요. 이런 거 하면 안 돼? 알았어.
아, 또 세상에 없으신 분들이 세상에 없는 캐릭터네.
줄 서세요, 줄. 여기 줄 없잖아요. 빨리 줄 서세요.
조명 하나.
멋진 척 하지 마세요.
스피커 켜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외워서 하셨던 거예요.
어. 안 그래 이것만 이것만 하고 보고 읽고 다시 카메라 보고. 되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손 조금만 내려줘봐요. 손 위치만 한번 손 하지 말고 여기서 손 한번 올려줘봐요.
거의 팔 것 같습니다. 서바이벌.
띵띵 띵 띠띵띵 띵띵띵띵.
파티룸을 빌려서 그곳에 촬영을 했어요. 촬영은 한 점심을 먹고 나서부터 저녁 일곱 시인가 여덟 시까지 했던 것 같고, 물론 그 오전에 좀 더 일찍 만나서 회의를, 리허설도 좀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호성쌤, 아이고, 어디 가세요?
저요?
어디 떠나시나 봐요?
선글라스 끼고 바로 앞에 <laughs> 촬영하러 왔어요.
뭐야 이 차는.
<laughs> 관광, 관광.
절 기다리고 있네요, 저희 팬들이.
너무 웃겨.
진짜 웃기다 이거. 브이로그 하면 되겠다. 저는 지금 출발합니다.
차 가시네요?
가시죠!
New new 부자 관광 아니야?
<laughs> 진짜 웃겨, 오빠.
진짜 웃기다 이거.
어, 어떡해요. 차가 떠나고 있어요, 호성님.
괜찮아요, 다시 돌아올 거예요.
<laughs> 셀럽이시네요.
크게 비웃으셔도 됩니다. <laughs>
컨셉 얘기 들었죠? 아직 얘기 안 했죠?
제가 막 엄청 멋있는 척 하면서 와야 된다면서요.
네, 멋있는 척 해야 되고 앞에 삐지가 빰빰 빠라밤
불가능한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빠라밤, 네, 그걸로 가요. 그거 맞춰.
보라돌이세요? 캐리어도 보라색인데 옷도 보라색이시네요.
누가 이렇게 날 찍어주는 게 되게 어색하다, 브이로그에.
왜?
어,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EBS 촬영을 하고 있어요. 카메라 의식하기 시작했다, 은효 또.
어, 언니 지금 카메라 잘 나오나 해서.
월드스타 호성이라고.
<laughs> 아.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월드스타?
와, 오빠 진짜 집안 맛이 나온 것 같다.
아니, 배경이 여기니까 진짜 되게 부잣집 아들내미가 해외 여행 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요, 전혀요. 전혀요.
이비에스 투랑 여기 홈페이지가, 홈페이지가 있어요.
네. 이비에스 투랑.
여기 잉글리시 E 홈페이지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 English 서바이벌이라고 있습니다.
<gasps> 네. 네. <gasps> 대박.
서바이벌을 들어가면 여기 이제 강의가 이렇게 다시 보기로 바로바로 올라오고요.
음, 최고예요.
분들이 시청, 어, 시청 소감을 올리고 계세요.
좋아요, 저.
지금 방송 삼 주 만에 십삼 페이지가 넘어갔습니다.
<gasps> 진짜요?
네.
혹시 악플은 없나요?
악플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영어 프로그램이라서 선생님들 만족도 평가가 있어요.
아, 별로는 없. 음. 음.
그러니까 저희 만족도 평가가 지금 구 점 오 점입니다.
<gasps> 저희가 십 점 한번 찍어볼게요. 이놈. 이놈 자기 욕하는지 몰라요. 즐겁대.
카메라를 은효한테 맡겼으니까 제가 촬영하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몰랐어요. 전혀 몰랐는데 은효랑 피디님, 총괄하시는 그 감독님께서 뒤에서 저에 대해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어차 관광통역사라는 좋은 직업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지금 아마 구상하고 있는 사업 그런 게 잘 되면 그쪽으로 이제 책도 내고 그러면 이제 많이 알려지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메인 방송들도 나가고 패널로도 나가고 강의도 하고 아마 그런 사업을 지금 구상하고 있을 거예요.
음. 듣고 있나?
좀 잘 벌 거예요.
돈 잘 벌 거래, 오빠. 지금 뭔 말하는지 모르겠지, 저기서.
저희가 왜 많은 선생님 중에서 왜 호성 오빠를 했겠어요?
왜 하셨나요?
잘하니까,
인터뷰. 오.
똑똑하니까.
오.
영상 쪽도 전공했고 자기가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연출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구상 이렇게 고민이 있는 친구니까 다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친구들이랑은 좀 다르죠.
<laughs> 어떻게 말이랑 영상이랑 매치가 안 돼. <laughs> 말은 진짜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동네.
동네 아저씨 여행 가는 이런 컨텐츠가 되게 좋아요. 이게 외국인들한테 이제 한국 관광 순위 물어보고 자기네 나라는 몇 등인지 뭐 이런 거 올린 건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는 뭐냐, 진짜 우리나라 굴지의 여행 업계에서도 하지 않는 조사예요. 그거를 저 친구 혼자 한 거야, 그냥 대충. 근데 그냥 대충 한 게 아니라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영상 보고 아, 이 친구 좀 되겠다, 뭐 돼도 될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사실 이, 이 정도 인터뷰하고 그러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음.
그냥 가서 그냥 하면 돼. 경복궁에서.
음.
<laughs> 경복 팰리스 가서 하면 돼. 근데 나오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의 이런 퀄리티가 되게 높아요. 일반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한국이라는 뭐 다큐멘터리를 만든다 치면 우리가 질문하는 방송 다큐멘터리 수준 그 정도 되는 수준의 인터뷰들을 하고 있어요. 저 친구는 진짜 뭐 될 친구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도 친하게 지낼 거예요.
호성 오빠 들으면 진짜 진짜 좋아할 것 같네요.
나도 친하게.
Let's go!
호성 오빠 이거 나중에 꼭 오디오 들어봐.
아, 이제 좀 그만 찍으시면 안 되나요? 맨날 이십사 시간 어? 어디서 나오신 분이에요? 에?
저기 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막고.
오빠 근데 나중에 진짜 꼭 이거 요- 들어봐야 돼, 알았지?
뭘?
오빠 울지도 몰라.
뭘?
어? 이거 내가 지금까지 찍은 거.
잘 찍어줬다고?
아니, 내용을 들어야 돼. 말을 들어야 돼, 말.
다녀와서 사실 그 footage를 며칠 후에 확인을 했어요. 근데 보고 나서 너무 어찌나 기분이 좋던지. <laughs> 아시는 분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대학교가 끝났습니다. 물론 졸업은 어, 겨울에 하겠지만 유튜버로서로 다시 돌아오려고 해요. 그동안 너무 여러 가지 일이 오프라인적으로도 그렇고 온라인적으로도 그렇고 겹치면서 많이 못했는데, 여러분 저도 요즘에 다시 열의에 불타올라서 다시 영어 공부를 좀 더 새로운 방법도 같이 섞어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걸 하면서 여-, 겪게 되는 그런 시행착오라든지 아니면 팁, 그리고 제가 배운 것들, 그리고, 어, 회사 쪽에서도 도우겠다고 한 것도 있고 같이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좀 다양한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보신 분도 그렇고 항상 저에게 사랑을 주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혹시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과 그리고 알람 버튼, 전체 알람을 눌러주셔야 제가 게시글로 뭐 어떤 걸 공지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하, 말보단 행동으로 항상 감사하고 See you guys in my next video. Bye bye.